자, 3, 6에 넣을 수 있고요.
네.
자, 3, 5에 놓을 수 있고요.
그다음에 네.
자, 5, 1에 놓을 수 있고요.
네.
1, 5. 자, 1, 2 다 놓을 수 있어요.
네.
자, 5, 2에 놓을 수 있고요. 5 못 놓고요. 2에 놓을 수 있어요.
네.
자, 1, 5 못 놓고 1 못 놓고 5에 놓을 수 있고.
네. 5만 놓고.
자, 3, 5, 3 놓을 수 있고 5 못 놓고.
음.
자, 1, 5 다 못 놓고.
안 되네요.
자, 3, 6, 6에 놓을 수 있고 3에 못 놓고.
예.
자, 4, 4, 쌍군 장군!
예. 장군.
한 번 더.
한 번 더.
자, 3, 5.
3, 5, 3에만.
자, 네.
원래 이게 똑같이 쌍수가 넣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예요.
자, 6, 6 장군! 한 번 더. 네. 그렇게 정했잖아요, 방금.
빼고 빼고 한 번 더.
네네, 한 번 더. 자, 4, 6, 4에 놓을 수 있고요.
네.
6에는 못 놓고요. 자, 4, 3.
네, 4, 3. 4에 넣을 수 있고.
4에 놓을 수 있고. 자, 3, 4. 저 4에 놓을 수 있고요.
네.
3은 못 놓고.
저는 6이 나와야 되고 쌍이 나와야 되네요.
네. 5, 6 나왔고.
6.
자, 여긴 다 채웠다, 그죠?
네. 네. 이제 쌍만 두 개 나와야 돼요.
자, 2, 5. 저는, 2, 3 뭐 필요 없어요.
네.
5, 4 필요 없고.
아, 없네요. 네.
자, 1, 3, 1에 넣을 수 있어요. 자,
쌍!
3, 3, 3 장군!
쌍!
한 번 더.
장군! 자.
자, 3, 6.
아.
자, 알 차례.
네.
아니고 2, 3 못 나와요. 자,
장군!
5, 2. 장군 나와라. 쌍 안 나왔다.
안 되죠.
5, 2. 2, 2 장군! 한 번 더.
장군!
자, 2, 3. 1, 2. 자, 2, 6.
어,
자, 2, 6. 1, 5. 2, 3.
진짜.
2, 5, 2, 5. 자, 3, 6. 자, 2, 3. 1, 1 장군!
장군!
자, 이제 쌤 빼기 할 거예요.
예. 나 한 번 더 해야지.
저도, 쌤 먼저 한 번 더.
이제 뺍니다.
네. 1, 1 장군!
1, 장군. 빼고 한 번 더.
한 번 더. 1, 4, 1, 3 뺄 수 있고.
2, 3, 1, 3.
자, 저 장군! 이제 저도 빼기 할 거예요.
장군. 네.